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전선의 변화와 국제사회의 관심도가 가파르게 올라가 있습니다. 러시아의 대공세가 시작되는 가운데 20일 우크라이나를 전격 방문했던 바이든 미 대통령은 키이우를 찾아 흔들림 없는 지원을 약속했고 우크라이나의 건재함을 폴란드에서 강조했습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전쟁 1주년 맞는 2월 24일 대규모 공격이 우크라이나 동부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고요. 또 50만 명의 군대를 수집한 채 추가 공격을 준비할 것이라는 예측과 러시아의 공격적 행동이 그 예측을 지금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며칠 후 곧 닥칠 러시아 대공습에 관련해서 안톤 게라센코 우크라이나 내무부 장관 보좌관은 러시아 흑해함대 수상함에서 우크라이나 쪽으로 그동안 비축되어 온 것으로 알려진 칼리브르 순항 미사일이 발사되는 모습이 관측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개전 1년을 앞두고 특히 흑해 인근 지역도 긴장감은 물론 일본 NHK도 현지 시간 20일 이번 공세는 아마 대규모 미사일 공격으로 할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세에서 러시아는 탱크 2,000대와 병력 30만 명, 전투기와 헬기 수백 대를 동원해서 우크라이나 동남부 전선에 전방위적 공격을 가할 것으로 전쟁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공세는 미미한 수준이라고는 하지만 카운트다운이 되고 있습니다. 동북부 전선 루한스크주와 도네츠크주에서 치열한 전투가 이곳저곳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스바토에와 크레미나의 기갑부대 주력이 몰려있고요. 크레미나 남부 숲 방면에서 러시아군이 8개 사단을 투입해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쿠피안스크 북부, 동부 등도 우크라이나 군으로서는 상황이 크게 악화되지는 않고 있지만 이 러시아군의 공격에 대해서 잘 대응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격전지 바흐무트는 돈바스 반군까지 러시아군에 편성해서 경보병 중심으로 바흐무트에 투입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로서는 이걸 노리고 기갑부대를 적극적으로 투입하면서 더 이상 후퇴 없이 재반격 전투가 계속되고 있다는 소식이죠. 폭넓게 관측해 본다면 러시아군의 공격이 계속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의 공격을 잘 막아내고 있으며 낙관도 비관도 할 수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말은 곧 전선은 큰 변화보다는 현상 유지에 가깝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죠.
서로 물고 물리는 전투가 이어지는 이런 가운데 바흐무트 전선에서는 러시아군은 엄청난 사상자와 대규모 장비 손실을 입고 공세 동력 역시 크게 떨어지고 있고, 그 반대로 러시아군 전진을 막아내고 있는 우크라이나군은 이런 정도라면 3 내지 4주 후에는 공수가 전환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전망을 조심스럽게 내놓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거의 함락된 것으로 알려진 바흐무트 전선은 의외로 끈질기게 우크라이나군이 버텨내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22일 남부 항구도시 마리우폴에서는 GBU-39 지상발사 소직경 폭탄으로 추정되는 그 폭탄의 강렬한 폭격이 있었다고 전해지고요. 북부 크레미나 지역 전선에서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군 지휘부를 하이마스로 타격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신트 소식통 척 페로는 자세한 전황 분석을 SNS에 공개했는데요. 그의 전황도를 통해서 20일 그리고 21일 바흐무트 전선의 전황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지도를 잠깐 보시면요. 바흐무트 전선입니다. 지금 남쪽, 북쪽, 동쪽으로 러시아군이 진격을 해서 바흐무트가 서쪽을 제외하고는 좀 포위 상태에 되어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치열한 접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지역은 두보보 바실리프카 지역인데 이쪽으로 우크라이나군과 러시아군이 M03 고속도로를 다시 탈환하기 위해서 무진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베르히우카라고 하는 지역에도 접전을 벌이고 있고요. 지금 거의 다 바흐무트에서 하르키우나 키이우 쪽으로 진출할 수 있는 중요한 도로인 M03 도로가 거의 다 러시아군에 의해서 장악이 되고 있죠. 바로 이쪽 지역입니다. M03 도로. 중요한 지역의 도로가 지금 러시아군에 넘어갔고요. 이 남쪽에는 지금 이바니우스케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여기서 엄청난 그 접전이 벌어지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H32 도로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이 도로가 남부에서 보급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도로로서 지금 살아있죠.
이 도로를 장악하기 위해서 이제 러시아군이 남쪽에서 공격을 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거의 바흐무트에 보급을 할 수 있는 도로는 이 H32 이 도로와 이쪽에 소규모의 이 지역의 도로를 제외하고 중요한 보급로가 다 러시아 쪽으로 넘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이 지도는 그 다음 날입니다. 21일 지도인데 우크라이나군이 그 러시아군에 대해서 사력을 다해서 바흐무트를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모습을 이 전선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남부하고 북부 쪽은 다 러시아군이 조금씩 조금씩 진격해 들어오면서 완전히 M03 고속도로는 이제 러시아 쪽으로 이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래도 우크라이나 군이 이 지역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예비대를 투입하고 특별히 이 항공 폭격을 맹렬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이쪽 지역 보면 항공 포격 모습이 있고 헬리콥터 있고 남부 쪽에서도 이렇게 항공 포격을 가해서 러시아의 진격로를 차단하고 러시아의 진출을 막고자 하는, 이쪽으로는 다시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군을 공격해 들어가는 그런 전투 양상이 이쪽에 클리시 이우카 쪽에서 맹렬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H32 고속도로는 사수하고 있는 것으로 이 전황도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전부 지금 격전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부 격전지인 항공 포격을 지금 우크라이나 쪽에서 가하고 있고요. 이쪽에는 여기 작은 그 도시 지역이죠. 야히드네, 그 다음에 그 밑에 내려가면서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은 M03 도로를 탈환할 수 있을까, 이런 작전에 따라서 계속해서 사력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시간적으로 촉박하지만 잘 버텨서 바흐무트를 젤렌스키 대통령은 미국이 이 지역을 내주라, 내주고 희생을 줄이자 이렇게 주장했는데, 젤렌스키 대통령은 끝까지 이 지역은 수호를 해야 된다 이러면서 바흐무트 수호에 강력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죠. 여기 볼 것 같으면 이제 드론 세대를 격파해서 드론 격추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군은 거의 다 함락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은 그래도 이 지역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바흐무트를 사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이 전황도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크레미나 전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지 시간 21일 우크라이나군이 하이마스로 러시아 전선 배후의 러시아 지휘부를 포격해서 분쇄했고요. 또 디브로바, 쿠즈미네, 빌로호리우카 쪽에서 맹렬한 전투가 계속되고 있다고 복수의 오신트 소식통이 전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다만 어느 한쪽이 이기고 지는 그런 결말은 불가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을 할 뿐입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군이 전쟁을 일으켰으니 우리 영토 점령지에서 전면 철수하고 전쟁의 배상과 범죄자를 처벌해야 한다는 조건을 굽히지 않고 있죠. 러시아 역시 4개 주를 이미 합병했으니 어느 한쪽도 물러설 수 없는 그러한 입장입니다. 러시아는 푸틴 대통령의 2년 만에 국정연설에서 오히려 전쟁 책임을 서방 세계에 돌리고 있습니다. 뉴스타트, 즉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 신전략무기 감축 협정을 말하는데요. 이 뉴스타트 협정을 우리는 중단하겠다. 양쪽 모두 국가 운명의 사활이 걸린 그 어느 한쪽도 양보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한마디로 푸틴의 허황된 욕망이 이 전쟁에서 인류 사회에 씻을 수 없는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21일 폴란드에서 이번 전쟁은 세계 모든 국가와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다. 우크라이나는 1년이 지난 지금도 굳건히 자유와 독립을 누리고 있다. 우리가 침략으로부터 자유롭게 살 권리를 위해 민주주의를 위해 함께 일어섰기 때문이다. 예, 이 말은요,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폴란드에서 강조한 최근의 연설입니다. 이런 연설에 호응해서 정말 독립과 주권 국가가 강대국에 의해서 침략당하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김정구 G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